혈당 지킴이 쌀눈 챙겨 드세요. 쌀눈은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고전적인 음식입니다. 쌀눈이 몸에 좋은 이유 여덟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쌀눈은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쌀눈은 높은 탄수화물 함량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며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쌀눈은 다량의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무기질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공급합니다. 주로 포함된 미네랄로는 철, 칼슘, 칼륨이 있습니다. 쌀눈은 다양한 비타민도 함유하고 있는데 주로 비타민 비원 티아민, 비타민 비쓰리 나이아신, 비타민 비식스 피리독신이 풍부합니다. 쌀눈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와 식물 스테롤을 함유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쌀눈은 높은 글리세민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 함유량이 높아 소화 시스템을 지원하며 소화 문제를 예방하고 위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쌀눈의 단점이나 먹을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쌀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과체중 및 당뇨병 등과 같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쌀눈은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단일 식품으로만 의존하면 다른 필수 영양소를 누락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쌀눈은 글리세민 지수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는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릴 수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은 쌀눈을 적당히 섭취하고 다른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쌀눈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쌀눈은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어 과도한 섭취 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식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쌀눈을 과도하게 먹는 것은 식사 다양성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품을 섭취하여 영양소 다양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상업적으로 가공된 쌀눈 제품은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추가 성분이나 고당분 제품을 포함할 수 있으므로 제품 라벨을 읽고 건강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쌀눈의 보관법 알아볼까요? 쌀눈은 가능한 진공 포장된 상태로 구매하거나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공 포장은 공기와 수분을 차단하여 쌀눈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쌀눈을 보관할 용기나 봉투를 선택할 때 공기와 물기가 적게 통과하는 밀봉 용기를 선택하세요. 유리 또는 플라스틱 밀봉 용기가 적합합니다. 쌀눈은 직사광선에 노출되지 않도록 어두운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햇볕이 닿지 않는 신선하고 건조한 창고나 주방 찬장이 적합합니다. 쌀눈은 습도에 민감하므로 습기 흡수제 등과 함께 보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쌀눈은 오랫동안 저장하기보다 가능한 빨리 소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작은 양을 주기적으로 구매하고 사용하세요.
쌀눈의 손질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쌀눈을 사용하기 전에 흐르는 물 아래에서 깨끗이 헹궈서 물기와 이물질을 제거하세요. 쌀눈을 물에 담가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불려주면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불려주면 쌀눈이 더 부드러워지고 조리 시간이 단축됩니다. 불린 후에는 물을 따라 담가서 여과하여 물기를 제거하세요. 이제 불린 쌀눈을 선택한 방법에 따라 조리하세요. 대표적인 요리 방법으로 찐 쌀눈, 볶음 쌀눈 또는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남은 쌀눈은 냉장고나 냉동고에 저장해야 합니다. 깨끗한 밀봉 용기에 담아 보관하고 냉동 시에는 공기가 차단된 상태로 냉동실에 보관하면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쌀눈을 이용한 요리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쌀눈 샐러드. 쌀눈을 물에 담가 불려줍니다. 불린 쌀눈에 양배추, 상추, 토마토, 오이 등과 함께 넣고 샐러드 소스로 드레싱을 만들어 섞어줍니다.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레몬주스, 소금, 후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다양한 드레싱, 견과류, 치즈, 닭고기 또는 해산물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찐 쌀눈. 쌀눈을 물에 담가 불린 후 찐 쌀눈으로 조리합니다. 찐 쌀눈 위에 양념, 채소, 토마토 소스, 크림 소스, 레몬 버터 소스 등 추가하여 씹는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쌀눈 볶음밥. 쌀눈을 불려 건져둡니다. 볶음밥 재료 당근, 양파, 고추, 새우, 닭고기 등과 함께 볶아줍니다. 소금, 간장, 참기름, 후추로 간을 맞추세요. 계란을 풀어넣고 볶음밥을 더욱 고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쌀눈 스프. 쌀눈을 물에 담가 불린 후 건져둡니다. 끓는 물 또는 스톡에 쌀눈을 넣고 약 십에서 십오 분 동안 끓여 스프를 만듭니다. 고기, 해산물, 채소 등을 추가하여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쌀눈 케이크. 쌀눈으로 케이크 베이스를 만들어 다양한 케이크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찐 쌀눈을 간식으로 활용하거나 디저트에 사용하세요. 쌀눈 케이크 레시피를 검색하여 원하는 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쌀눈 파이. 쌀눈을 파이 크러스트로 사용하여 과일 파이나 미트 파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쌀눈을 파이 크러스트로 레시피에 따라 사용하고 속재료로 과일, 고기, 야채 등을 채우세요. 쌀눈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재료입니다. 원하는 요리 스타일과 맛에 따라 쌀눈을 활용하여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